오늘 할 것은 탈출맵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 이 탈출맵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죠. 응? 여기가 어디지? 살 곳도 없는데 어떻게 하지? 음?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올라가 볼까? 뭐야, 어디까지 있어? 네 개의 통로? 표지판부터 읽고 선택하자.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스토리 탈출맵. 호박마을. 제작자 숄라숄라. 제작자 블로그 네이버에 엘몬마라고 고쳐주세요. 아직 초보라 많이 부족해서 점프맵이 많이 없는데 후에 2편을 만들면 추가함 겁니다. 세이브. 규칙. 블럭 부수는 안개 빼고 블럭 부수기 금지. 규칙 2 되도록이면 주민을 죽이지 마세요. 죽이라고 허용하면 죽이세요. 이곳으로 가겠어. 참고, 통과하는 곳의 블럭이 달라지면 스토리 챕터가 바뀝니다. 챕터 1 클릭. 제발 호박마을에서 내 안을 풀어줘. 스티브, 호박마을은 듣지도 보지도 못했어요. 도와줘 스티브. 누구나. 통로가 있어. 그러니 도와줘. 스티브, 막혀있는데요? 손으로 부셔봐. 스티브, 이 사람이. 스티브, 못 들을 것 같은데 땅을 파서 열쇠를 찾자. <clears throat> 도대체 어디지? 어디야? 어디야? 도대체 어디야? 어디냐고, 씨. 다 봐봐, 일단. 어디야?
그냥 찾기 귀찮으니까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바꿔서 하겠습니다. 다시 바꾸도록 하죠. 철컥, 스티브, 열렸다. 잭, 고마워. 내 이름은 잭이야. 아까 너에게 말한 건 유령이야. 스티브, 유령? 잭, 오, 진정하라고. 어려운 게 있으면 내가 널 도와줄게. 스티브, 그나저나 너 성격이 바뀐 것 같다. 잭, 마음이 얼어붙어 있었어. 그래, 그 obsidian이 내 마음을 얼어붙게 한 거야. 스티브, 다 왔나? 호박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스티브, 허수아비? 거기다 호박마을이? 어딜 봐서 호박마을, 어딜 봐서 허수아비지? 잭, 여기야. 괜히 호박마을이 아니라고. 스티브, 이제 뭐하지? 뭐라긴 집을 구해야지. 그래야 활동이 편하잖아. 잭, 이곳이 어디에 보라색 천막이 있어. 그곳에서 집을 구해봐. 저기로 가면 되겠군. 가보자. 보라색 천막. 스티브, 원래 이렇게 찾기 쉬운가? 스티브, 빈집이 있나요? 사람 있지. 시민권을 주마. 좁지만 세이브는 있다. 세이브 같은 거 안 해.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하모. 어떡하라고. 스티브, 많이 좁네. 쟤 걱정 마. 나중에 나갈 거니까. 내가 여기서 살았었어. 여기에서 내가 비밀 통로를 만들었지. 어딘가 있을 텐데. 블록 부수기 가능. 응? 오, 이런 방법이. 가볼까요? 스티브. 뭐야, 여기. 챕터 2 클리어. 스티브, 자, 이제 어디로 가? 앞으로 쭉 가봐. 스티브, 다락문? 저걸 발판 삼아 올라가?
점프가 안 돼. 됐다. 쉽네. 뭐야. 됐다. 스티브 다 왔다. 잭, 이런 다리가 끊어졌다. 이러는 이상 다리를 직접 만들자. 스티브. 잭, 조약돌 생성기로 다리를 만들어. 미니게임. 조약돌을 캐서 다리를 만드세요. 이딴 거 왜? 이딴 거 안 할 건데. 그냥 가야지. 이렇게 가면 되지. 됐다. 가자. 뭐야. 어머. 그냥 가자. 얘 어디지? 응? 그냥 땅을 파서 가자. 그게 제일 나아. 뭐를 저렇게 힘들게 귀찮게 가, 저기를. 뭐야. 마이클. 스티브, 하지만 이제 괜찮아. 한도 풀어줬고 더 이상 할 일도 없어. 마지막 부탁이야. 뭔 소리야. 스티브, 잭, 설마 상자가 있는 곳 내 무덤을. 스티브, 여긴 제클의 공동묘지. 대충 만들어주지. 이게 너의 묘지야. 이름을 쓰자. 이름은 이렇게 대충 쓰고 그대로 한번 갑시다. 잭, 정말 고마워. 그럼 이만. 잭이 무덤에 들어갔다. 스티브, 저기에 집이 있는 것 같아.
스티브, 우리 집이네. 스티브, 뭔 일인지 머리가 복잡하네. 뭐 그래도 재밌었어. 롤러코스터? 엔딩을 보는 건가? 아, 잘 타야 돼. 뭐야, 씨. 뒤로 가. 이거 어떡해, 씨. 오, 됐다, 됐다. 뭐지? 플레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곳으로 가시면 제작자의 선물이 있습니다. 빠지는 건 아니겠지. 아니, 더, N, T, 네, 컨, 유, 아, 뭐야, 이거밖에 없어, 씨. 짜증나. 다 부셔, 씨. 부셔, 씨. 뭐 이래, 씨. 맵이 이래, 씨. 하, 뭐야. 그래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이만 안녕.